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 이어서 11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교지는 214쪽 11번입니다. 지방세법상 취득세 부과징수에 관한 설명이다. 틀린 거죠. 취득세 과세물건을 취득한 자는 취득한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신고하고 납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60일 이내에 신고 납부하지 않으면 신고불성실 가산세 20%가 부과되죠. 취득가액이 50만 원 이하입니다. 이하. 이하라는 건 포함이지요. 50만 원 이하일 때는 취득세를 부과하지 아니하는 면세점 제도가 있습니다. 세 번째, 상속으로 인하여 취득하는 경우에는 상속 개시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6월, 납세자가 외국에 주소를 두고 있을 때는 9월 이내에 취득세를 신고하고 납부해야 됩니다. 4번, 취득세 과세물건을 취득한 자가 취득한 날로부터 가로 열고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토지거래 계약 허가구역에 있는 토지를 취득하는 경우에는 그 토지거래 허가를 받기 전에 대금을 완납했다면, 허가도 받지 않고 대금을 완납했다면, 완납일이 아니라 허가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허가일입니다. 허가일이나 허가구역의 지정 해제일 또는 축소일로부터 60일 이내에 신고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대금을 청산했는데 토지거래 허가를 받지 못했다면 허가일을 기준으로 해서 허가일로부터 60일 이내에 신고 납부해야 됩니다. 5번이 왜 틀렸나요? 개정됐죠? 납세 의무자가 취득세 과세물건을 취득한 후에 취득일로부터 2년 이내에 신고 및 납부를 하지 않고, 이것이 개정됐어요. 신고하지 않고. 예전에는 신고 및 납부를 하지 않고, 신고하고 납부도 하지 않았다 그랬는데 이제는 신고를 하지 않았다. 납부는 관계없습니다. 그냥 신고하지 아니하고 매각하는 경우, 그러니까 취득일로부터 2년 이내에 신고하지 아니하고 매각하는 경우에는 80%의 가산세가 부과됩니다. 다만 등기 등록을 필요하지 아니하는 과세물건은 가산세가 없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중가산세라고 하는 거지요. 그래서 5번 지문이 틀렸습니다. 12번입니다. 취득세 중과세가 되는 사치성 재산. 여러분, 취득세 사치성 재산은 별장, 골프장, 고급 오락장, 고급 선박, 고급 주택이 되겠죠. 틀린 것. 사치성 재산에 대한 세율은 표준세율 플러스 중과기준세율 1000분의 20에 100분의 400이 되겠죠. 그죠? 사치성 재산은 표준세율 플러스 중과기준세율. 중과기준세율은 1000분의 20이죠. 2%. 여기에 100분의 400, 4배가 되겠죠. 그러면 2%의 4배니까 8%죠. 표준세율은 1000분의 40이니까 12%가 되겠죠. 네, 맞습니다. 고급 선박은 비업무용 자가용 선박으로서 시가표준액이 1억 원을 초과하는 비업무용 자가용 선박이 되겠습니다. 오피스텔 등의 건축물로서 사업장으로 사용되고 있음이 사업자 등록증으로 확인되는 경우는 별장으로 본다. 그죠? 사업자 등록증으로 확인되지 아니할 때, 그러니까 오피스텔을 주거용으로 쓰면 주택이죠. 그러나 업무용으로 쓰면 사무실이죠. 그러나 업무용으로 사용하지 아니하고 오피스텔을 어쩌다가 휴양이나 피서나 위락을 목적으로 사용한다면 사업자 등록증이 없고 위락으로 쓴다면 별장이 되겠습니다. 고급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60일이 아니라 며칠이죠? 30일이죠. 30일 이내에 고급주택이 아닌 용도로 사용하기 위하여 용도 변경 공사를 착공하는 경우에는 중과세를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고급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고급주택이 아닌 용도에 사용한다면 중과세를 하지 않습니다. 4번이 틀렸죠. 60일이 아니라 30일 되겠습니다. 별장 고급오락장에 부속된 토지의 경계가 명확하지 아니할 때는 그 건축물 바닥 면적의 10배에 해당하는 토지를 부속토지로 본다. 별장과 고급 오락장의 부속토지는 바닥 면적의 10배까지를 부속토지로 보는 겁니다. 13번. 등록면허세 납세의무자와 과세표준 연결한 것으로 틀린 것. 여러분, 저당권 설정 등기. 저당권 설정 등기는 납세의무자가 누굽니까? 저당권자죠. 이 저당권자는 누구예요? 채권자예요, 채권자. 채무자가 아니라. 그러나 저당권 설정의 과표는 뭡니까? 채권 금액이 과표가 되겠죠. 채권 금액이 과표가 된다. 채권 금액이 과표가 된다. 1번이 틀렸네요. 지상권 설정은 지상권자가 되겠죠. 과표는 부동산가액. 지역권은 요역지가액이 되겠죠.
그리고 납세의무자는 누굽니까? 요역지 소유자. 지역권자가 되겠죠. 요역지라고 하는 건 편익을 제공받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역권자. 전세권 설정 등기는 전세권자, 과표는 전세금액이 되겠죠. 전세권 말소 등기는 누가 될까요? 전세권자가 아니라 전세권 설정자. 말소 등기는 한 건당 6,000원이 되겠죠. 14번. 부동산 등기에 대한 등록면허세가 과표에다가 세율을 곱했더니 2,000원일 때 얼마입니까? 6,000원이 되겠죠. 등록면허세는 과세 최저한 제도가 없습니다. 6,000원 미만일 때도 6,000원을 징수합니다. 정답은 1번이 되겠고요. 15번. 틀린 겁니다. 등록면허세. 등록면허세란 등록이란 재산권과 그 밖의 권리의 설정, 변경, 소멸에 관한 사항을 공적인 장부에 공부에 등기하거나 등록하는 것을 말한다. 맞습니다. 등록을 하는 자는 등록에 대한 등록면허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습니다. 부동산 등록에 대한 등록면허세 과표는 그쵸? 신고 취득 당시가 아니라 등기 등록 당시 신고가액에 의한다. 맞습니다. 부동산 등기에 대한 등록면허세 납세지. 부동산은 부동산 소재지가 납세지가 되겠습니다. 5번. 등록면허세 납세의무자가 신고 또는 납부를 다하지 아니하면 당연히 산출세액에 신고 불성실 가산세와 납부 불성실을 합한 금액을 세액으로 하여 신고 납부한다가 아니라 보통 징수가 되겠죠. 원칙은 신고 납부지요. 그러나 신고 납부를 하지 아니할 때는 과세관청이 가산세를 물어서 보통 징수 방법으로 징수하게 되는 겁니다. 16번. 재산세 납세의무자에 대한 설명이 다 틀린 것. 재산세는 과세 기준일 6월 1일 현재 재산을 사실상 소유하고 있는 자가 재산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실상 소유자가 되겠습니다. 도시개발법에 따라 시행하는 환지 방식에 의한 도시개발 사업, 도시및 주거환경 정비법에 따른 정비사업 시행에 따른 환지계획에서 일정한 토지를 환지로 정하지 아니하고 체비지 또는 보류지로 정하는 경우는 누굽니까? 공사비용 대신에 토지로 충당하는 것을 체비지, 그리고 공공사업용으로 사용되는 토지를 보류지라고 하는데 이거는 사업 시행자가 납세의무자가 되겠습니다. 3번이 왜 틀렸나요? 공부상의 소유자가 매매 등의 사유로 소유권이 변동되었는데 신고하지 아니하여 사실상 소유자를 알 수 없을 때는 공부상 소유자가 되겠습니다. 3번 틀렸고요.
지방자치단체와 재산세 과세 대상을 연부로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그 재산의 사용권을 지방자치단체로부터 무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부여받았을 때는 매수계약자가 납세의무자가 되겠습니다. 5번. 주택의 건물과 부속토지의 소유자가 달라요. 그때는 주택 전체에 대한 산출세액을 계산해서 건축물의 시가표준액과 토지의 시가표준액으로 안분 계산해서 납세 의무를 본다. 그래서 거기 시가표준액 비율로 안분 계산한 부분에 대해서 소유자를 납세 의무자로 보게 되는 겁니다. 17번입니다. 지방세법상 고급주택으로 사용되는 건축물과 부속토지. 여러분, 재산세에서는 고급주택의 개념이 없습니다. 취득세에서는 고급주택, 양도소득세는 고가주택이지요. 재산세는 고급주택의 개념이 적용되지 않고요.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주택은 천분의 세율이 천분의 1, 천분의 1.5, 천분의 2.5, 천분의 4까지 4단계 초과누진세율을 적용하니까 정답은 1번이 되겠네요. 0.1%부터 0.4%까지 4단계 초과누진세율을 적용하게 되는 겁니다. 18번. 재산세 세부담 상한의 규정이 틀린 것. 여러분, 토지분 재산세는 세부담의 상한이 100분의 150입니다. 건축물도 100분의 150이지요. 그러나 주택은요, 공시가격이 3억 원 이하일 때는 100분의 105, 3억 원 초과 6억 원 이하일 때는 100분의 110, 6억 원을 초과할 때는 100분의 150이 아니라 100분의 130이 되겠습니다. 주택분 재산세는 100분의 5, 100분의 10, 100분의 30이 되겠습니다. 5번이 틀렸네요. 19번입니다. 지방세법상 다음의 자료에 의하여 토지분 재산세 표준세율 크기를 올바르게 나타낸 것이다. 초과누진세율이 적용될 때는 최고세율을 적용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가는 어떻게 될까요? 가는 지상정착물이 없는 나대지, 토지 위에 건물이 없다. 나대지는 종합합산이죠. 종합이니까 1000분의 2, 1000분의 3, 1000분의 5니까 제일 높은 게 0.5%가 되겠네요. 그죠? 나. 취득세 중과세 대상인 고급오락장용 토지, 사치성 토지죠? 고급오락장용 토지는 1000분의 40이 되겠습니다.
4%가 되겠죠. 다. 군지역의 개인 소유 자경용지. 군지역에서 전답과수원 작용을 하고 있다. 분리과세죠. 1000분의 0.7, 0.07%가 되겠습니다. 라. 읍면지역에서 공장용지로서 기준면적 이내, 읍면지역, 군지역에서 공장이 있는데 기준면적 이내 공장용지는 분리로서 1000분의 2가 되겠죠. 0.2%가 되겠습니다. 가나다라마. 영업용 건축물 부속토지죠. 상가 건물의 땅은 별도 합산입니다. 별도. 별도는 1000분의 2, 1000분의 3, 1000분의 4가 되겠죠. 제일 높은 게 0.4%가 되겠죠. 그러니까 큰 거는 라, 나가 되겠죠. 나가 제일로 크고요. 그 다음에 가가 크겠네요. 가. 그 다음에 마. 그 다음에 라. 그 다음에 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 20번입니다. 재산세에 관한 설명이 다 틀린 것 모두 몇 개인가? 틀린 겁니다. 토지분 재산세 분리과세 대상 공장용지. 공장용지는 1000분의 2가 되겠죠. 주택에 대한 재산세 과세 기준일은 6월 1일이고 납기는 9월 16일부터 9월 30일까지다. 틀렸죠? 주택은 7월 2분의 1은 7월 16일부터 7월 30일, 2분의 1은 9월 16일부터 9월 30일이니까 하나 틀렸고요. 재산세는 보통 징수 방법으로 징수하기 때문에 가산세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재산세 납부할 세금이 500만 원을 초과할 때는 납부할 세금의 일부를 납부기간이 경과한 날로부터 45일 이내에 분할 납부가 가능합니다. 틀린 것은 두 번째 있는 것 한 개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2번이 되겠고요. 21번 재산세 신고 의무 규정이죠. 여러분 6월 1일이 과세기준일인데 6월 1일 현재 소유권의 권리 변동이 있는 사람은 6월 1일부터 6월 10일까지 신고하도록 되어 있죠. 틀린 것. 과세기준일로부터 10일 이내에 소재지를 관할하는 지방자치단체장에게 그 사실을 알 수 있는 증거자를 갖추어 신고하여야 한다. 맞습니다. 신탁법에 의하여 수탁자 명의로 등기된 신탁재산은 위탁자가 신고해야 된다. 틀렸죠? 수탁자가 신고해야 되니까 2번이 틀렸네요. 3번. 재산의 소유권 변동 또는 과세대상 재산의 변동 사유가 발생되었으나 과세기준일까지 그 등기가 이행되지 아니한 재산에 공부상 소유자가 신고하여야 한다. 맞습니다.
상속이 개시된 재산으로서 상속등기가 이행되지 아니할 경우에는 주된 상속자가 신고하여야 한다. 그렇죠? 상속재산에 대해서는 등기가 이행되지 아니할 때는 주된 상속자가 신고해야 됩니다. 5번. 신고가 사실과 일치하지 않거나 신고가 없는 경우에는 지방자치단체장이 직권으로 조사하여 과세장에 등재할 수 있다. 근데 과거에 등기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왔는데 틀립니다. 등재할 수 있어야 됩니다. 틀린 것은 정답은 2번이 되겠고요. 22번이 되겠습니다. 종합부동산세에 관한 것이다. 틀린 것. 과세기준일은 6월 1일이죠. 세율은 차등비례세율과 초과누진세율로 되어 있다. 틀렸습니다. 여러분 종합부동산세는 초과누진세율로만 됩니다. 초과누진세율. 차등비례세율 없습니다. 틀렸고요. 기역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주택분 재산세 납세의무자로서 공시가격을 전국에 있는 주택가격을 합한 공시가격이 6억 원을 초과하는 자는 종합부동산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습니다. 토지분 재산세 별도 합산 대상 토지와 종합합산 대상 토지만 종합부동산세의 과세 대상으로 하게 되는 겁니다. 리을, 종업원의 주거에 제공하기 위한 기숙사, 사원용 주택, 주택건설 사업자가 건축하여 소유하고 있는 미분양 주택, 가정보육시설용 주택, 이런 것들은 합산 주택분 종합부동산세 합산 대상에서 제외가 되겠습니다. 미음, 납부할 종합부동산세액이 1천만 원을 초과할 때는 물납에 충당 가능한 재산은 국내 소재 부동산이다. 원래 맞았는데요. 올해 개정됐습니다. 종합부동산세는 물납이 폐지되었습니다. 개정된 걸로 해서 여러분 1번으로 하고요. 틀린 것은 기역과 미음으로 두 가지 고쳐주시기 바랍니다. 거기 1번에다가 미음자 하나 더 써주세요. 해서 정답은 1번으로 보겠습니다. 종합부동산세는 물납제도가 폐지가 되었습니다. 23번 종합부동산세 납세의무자에 해당하는 자 개인과 법인은 모두 6월 1일 현재 재산세 납세의무자이다. 여러분 1번 공시가격이 6억 원인 나대지를 소유하고 있는 개인. 나대지는 어디입니까? 종합합산이죠. 전국에 있는 종합합산 대상 토지는 공시가격이 5억 원을 초과하는 사람은 세금 내니까 6억이니까 종합합산 대상 토지로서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2번은 왜 틀렸나요?
상가 부속토지가 70억이니까 틀렸죠. 80억이어야 됩니다. 별도 합산은. 그 다음에 3번은 왜 틀렸나요? 자경농지는 분리과세로서 종부세 대상이 아닙니다. 4번은 90억짜리 영업용 건물이죠. 건물은 대상이 아닙니다. 건축물의 부속토지가 대상이죠. 5번 공시가격이 5억 원과 3억 원인 주택을 부부가 각각 소유하고 있다. 각각이죠. 각각 소유하고 있을 때 6억 원이 초과 안 되기 때문에 합산이 아닙니다. 각각 계산해서 6억 원이 초과되지 않기 때문에 납세의무가 없습니다. 주택은 6억 원 초과, 종합합산 대상 토지는 공시가격이 5억 원 초과, 별도 합산 대상 토지는 80억 원 초과, 6억, 5억, 80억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24번입니다. 종합부동산세법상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법령이 정하는 1세대 1주택자인 경우와 1세대 1주택자가 아닌 경우로 구분하면 종합부동산세 과세표준에 해당하는 금액은 얼마일까? 공정시장가액 비율은 80%다. 여러분, 2014년 6월 1일 현재 주택의 시가는 12억입니다. 공동주택가격은 10억입니다. 그러면 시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공시가격이니까 공동주택가격이 되겠죠. 자, 1세대 1주택은 어떻게 될까요? 1세대 1주택일 때는 공시가격 10억에서 6억 원 빼고 6억 원, 1세대 1주택은 3억 공제하고 6억도 공제하잖아요. 결과적으로 9억까지 공제해 줍니다. 거기에 공정시장가격 80%니까 8천만 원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나 1세대 1주택자가 아닌 자입니다. 그때는 공시가격 10억에서 6억을 빼는 거죠. 1세대 1주택은 9억을 빼는 거잖아요. 그러나 1세대 1주택이 아닌 자는 6억 빼니까 80% 빼보세요. 4, 8에 32, 3억 2천이 되겠네요. 음? 정답은 8천과 3억 2천이 되겠습니다. 3번이 되겠습니다. 25번입니다. 소득세법상 장기보유 특별공제와 양도소득 기본공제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토지와 건물, 그리고 조합원 입주권이죠. 3년 이상 보유하게 되면 장기보유 특별공제 혜택이 주어집니다. 양도소득 기본공제는 양도소득 있는 거주자에 대해서 적용이 됩니다. 3번. 해당 연도 중 골프 회원권만을 양도하는 경우 골프 회원권만을 양도하는 경우 골프 회원권에 대해서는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적용되지 않지만 양도소득 기본공제 250만원 공제가 가능합니다. 4번. 미등기 양도재산은 장기보유 특별공제와 양도소득 기본공제를 공제하지 않습니다. 5번. 해당 연도 중 토지와 건물을 동시에 양도했습니다. 그때 토지와 건물별로 각각 250을 공제받는다? 아니죠. 토지와 건물을 동시에 양도했다면 토지나 건물 중에 한 번만 250이니까 각각은 공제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토지에 대해서 250만 원 공제받았다면 건물은 공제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5번 지문이 틀렸습니다. 26번. 거주자의 1세대 1주택에 해당하는 아파트 10년을 보유했는데요. 12억에 양도했습니다. 9억 원이 초과되니까 고가주택이 되겠죠. 고가주택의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계산하면 얼마일까? 취득가액은 필요경비 포함해서 8억입니다. 그럼 얼마에 팔았나요? 12억에 팔았죠. 필요경비가 8억이니까 양도차익이 얼마입니까? 4억이죠. 이거는 일반적인 경우에 양도차익입니다. 그러면 1세대 1주택 고가주택의 양도차익은 일반적인 경우에 양도차익 곱하기 양도가액분의 양도가액 마이너스 9억 원입니다. 자, 양도차익 얼마입니까? 4억 곱하기 양도가액 얼마요? 12억분의 양도가액 12억에서 9억 빼니까 3억이죠. 그럼 약분하면 4분의 1이죠. 그럼 얼마입니까? 양도차익은 1억이란 얘기죠. 그죠? 양도차익 1억인데 10년 이상 보유했으니까 장기 보유 특별공제는 80%입니다. 여기에 80%. 그러면 장기 보유 특별공제는 8천만 원이 되겠네요. 정답은 2번 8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27번이 되겠네요. 양도소득세와 관련되는 내용이다. 옳은 것. 양도소득세는 납세자에 대한 세무 간섭을 줄이고 행정 인력을 절감하는 등 세무행정의 합리화를 지원하기 위하여 납세자 신고 납세제도를 채택하고 있다. 여러분, 양도소득세는 신고지 국세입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주소지를 관할하는 세무서에 신고하고 세금을 내야 되겠죠. 1번이 맞네요. 2번. 민법상 점유로 인하여 부동산 소유권을 취득하는 경우에는 등기부에 기재된 등기접수일을 취득시기로 한다. 틀렸죠? 민법상 시효취득은 취득시기 언제입니까? 점유 개실입니다. 점유 개실.
점유개시. 3번. 주택 및 이에 부수되는 토지의 양도 당시 기준시가 합계액이 9억 원을 초과하는 고가주택은 1세대 1주택에 해당하는 경우에도 비과세 규정을 적용하지 아니한다. 틀렸죠? 양도소득세는 고가주택은 실거래가 9억 원 초과가 되겠는데 9억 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비과세가 아니라 과세가 되겠습니다. 4번 1세대 3주택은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하지 않는다. 틀렸습니다. 1세대 3주택도 다주택자도 장기보유 특별공제 적용하고요. 이제는 비사업용 토지도 장기보유 특별공제 혜택이 주어집니다. 5번 거주자가 확정신고 자진납부에 의하여 양도소득세를 납부기한까지 납부하지 아니할 때는 납부기간 다음 날로부터 자진납부일까지 기간에 대하여 1일 1만 분의 5가 아니라 3의 세율을 비율을 적용하여 산출한 세액으로 한다. 이것이 바로 뭡니까? 납부 불성실은 일변 만분의 3입니다. 만분의 3이니까 1일 만분의 3, 0.03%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납부 불성실 가산세가 되겠네요. 그래서 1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자, 28번부터 나머지 40번까지는 마지막 시간에 한 번 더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하겠습니다.